같이 일하는 동생이랑 밥을 먹는데 동생이 갑자기 그러더라고. 아, 자기 살찌고 싶은데 살찌는 게 너무 어렵다라는 거야. 그러다가 아, 그래도 살 빼는 거보다 살찌는 게 쉽지라고 했는데 동생이 살찌는 것도 살 빼는 것만큼 어렵다라고 하길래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. 어떻게 살찌는 게 살 빼는 것만큼 어려워? 대체 왜? 난 솔직히 진짜 공기랑 물만 마셔도 살쪄. 진짜야, 거짓말 아니야. 공기에도 칼로리가 있다 생각하는 사람이란 말이야. 아니 봐봐, 이거는 솔직히 밸런스가 안 맞아. 언밸런스야. 살찌는 거? 유산소 해? 안 하잖아. 살 빼는 거? 유산소 해. 여기서부터 이제 끝난 거야. 이 게임은. 유산소를 하냐 안 하냐. 땀을 흘리냐 안 흘리냐. 아니 밤마다 족발, 피자, 치킨 다 시켜 먹을 수 있어. 아무 걱정 없이. 만약에 이제 그 살을 빼야 하는 사람과 살 찌워야 되는 사람을 이제 방에 가둬놓고 실험을 하는 거야. 자, 살 빼야 되시는 분, 예. 자, 아침에 샐러드 드셔야 되고요. 닭가슴살 조금 드셔야 되고, 토마토 드신 다음에, 어, 이 두 시간 동안 유산소 러닝머신 뛸게요. 자, 살 쪄야 되시는 분, 자, 아침에 치킨 피자 드시고 두 시간 동안 누워서 유튜브 보겠습니다. 달라. 아침부터 달라. 밤. 자, 살 빼야 되는 분, 전 여섯 시니까 이제부터 물만 마시겠습니다. 살 쪄야 되시는 분, 어, 이제 여섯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햄버거랑 술이랑 곱창 먹겠습니다. 막 이래. 살찌는 게 어렵다고? 살찌는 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, 내가 한번 원덩 클래스 열, 살 내가 바로 찌게 해줄게. 원덩처럼 살아봐, 진짜로. 어? 살찌는 게 뭐가 어렵다고. 살찐 사람들은 옷도 제대로 못 입어. 왜냐, 이게 여유증도 나오고 배도 나오고 바지도 안 맞고 움직이기도 힘들어. 앉았다 하면 팬티 바지 다 찢어져. 살 없는 사람 어떤 옷을 입어도 태가 나. 솔직히 말하자면 이뻐. 셔츠만 입어도 돼. 나는 이 살 쪄야 된다고 고민하는 사람들이 살 빼야 된다는 사람 앞에서 살쪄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이거 도덕적으로 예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살쪄야 되는 사람도 솔직히 개부러움. 나는 물이랑 공기만 마셔도 살쪄.